이것은 스승의 목소리이다. 외침과 어루만짐이다. 이 목소리가 회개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외침이 되고, 비록 불완전하더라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내려는 착한 뜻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낸 다음에는 자기를 거룩하게 하려는 착한 뜻을 가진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어루만짐이 된다. 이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친구의 어루만짐이 되고 예수의 축복이 된다. 하느님이시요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 마리아 발도르타 저. 제3권 공생활 둘째 해. 1. 아리마테아로 가시면서 제자들을 가르치시다. 1945년 4월 19일.
주님, 저 사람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
하고 베드로가 요셉이라는 사람을 가리키면서 예수께 묻는다. 그 사람은 일행이 엠마오를 떠난 때부터 그들을 따라오고 있고 지금은 그를 특별히 보살피는 알패오의 두 아들과 시몬의 말을 듣고 있다. 내가 말했지. 우리와 함께 갈릴레아까지 가는 거다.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우리와 함께 있는 것이다. 그렇게 될 테니까 두고 봐라.
저 사람도 제자가 됩니까? 그에게 그런 일이 있었는데도요?
너도 바리사이파 사람이 됐느냐?
저는 아니지요. 근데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우리를 그냥 감시를 해야 되니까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우리와 같이 있는 것을 보면 우리를 난처하게 할 것이다. 내 말은 이 말이지. 그러면 소란이 두려워서 비탄과 싸우고 있는 아브라함의 후손을 내버려 두어야 한단 말이냐? 아니다, 시몬 베드로야. 저 사람은 그의 그 큰 상처가 어떻게 치료되느냐에 따라서 파멸을 할 수도 구원을 받을 수도 있는 영혼이다.
하지만 저희들은 벌써 선생님의 제자가 아닙니까?
예수께서는 베드로를 바라보시며 잔잔히 미소 지으신다. 그리고 말씀하신다.
몇 달 전에 내가 다른 사람들이 많이 올 것이다 하고 너한테 말한 적이 있지. 밭은 넓다. 넓어도 대단히 넓다. 그 넓이에 비해서는 일꾼이 항상 모자랄 것이다. 요나처럼 일하던 중에 쓰러지는 사람이 많겠기 때문이기도 하다. 하지만 너희들은 언제나 내 마음에 드는 사람들일 것이다. 하고 말을 마치시며 실망한 베드로를 당신께로 끌어당기시니 베드로는 이 약속의 말을 듣고 안심한다.
그러면 저 사람도 우리와 같이 가는 겁니까?
그렇다. 마음이 평온해질 때까지. 저 사람은 지금 그동안 들이마셔야 했던 그 많은 증오의 악으로 해독을 입고 있다. 중독이 된 것이다. 야고보와 요한도 안드레아와 같이 선생님께로 와서 듣고 있다. 너희들은 비타협적인 증오로 사람이 사람에게 끼칠 수 있는 악이 얼마나 엄청난지 어림잡을 수도 없을 것이다. 너희들의 선생이 영적으로 병든 사람들에 대해서 항상 친절하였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부탁한다. 너희들은 내 가장 큰 기적들과 내 가장 중요한 힘이 육체의 병을 고쳐주는 것으로 나타난다고 생각하느냐? 벗들아, 그렇지 않다. 그래, 내 앞에 가는 사람들도 너희 뒤에 따라오던 사람들도 이리 오너라. 길이 넓으니 우리는 함께 모여서 걸어갈 수 있다. 모두가 예수께로 가까이 다가서니 예수께서는 말씀을 계속하신다. 나의 주요한 일, 즉 내가 누군지, 무엇을 하러 왔는지에 대하여 더 많이 증언해주고 내 아버지께서 기쁘게 바라보시는 일은 한 가지나 또는 여러 가지의 주요한 악습을 고쳐주거나 하느님께 벌을 받거나 버림을 받았다는 생각으로 사람의 길을 꺾어놓는 고뇌 같은 마음의 병을 고쳐주는 것이다. 하느님께서 도와주신다는 믿음을 잃은 영혼은 어떻게 되겠느냐? 그것은 그의 힘이요 기쁨이었던 그 생각에 달라붙어 있지 못하기 때문에 흙먼지 속에서 굴러다니는 힘없는 메꽃 줄기와 같이 된다. 희망을 가지지 못하고 산다는 것은 참으로 소름 끼치는 일이다. 여러 가지 고통 속에서도 인생이 아름다운 것은 다만 하느님이라는 태양의 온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사람의 삶은 이 태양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인간의 나날은 눈물에 젖기도 하고 피로 물들기도 하고 얼마나 어두울 수 있느냐. 그렇다. 하지만 그 다음에는 태양이 떠오를 것이다. 고통과 이별과 냉혹과 증오와 비참과 찍어 누르는 구름 아래의 고독도 다 없어지고 밝음과 노래, 고요와 평화가 있을 것이고 하느님이 계실 것이다. 영원한 태양이신 하느님이. 일식이 일어날 때에 땅이 얼마나 쓸쓸해지는지 보아라. 만일 사람이 해가 완전히 죽었다고 생각해야 한다면 그가 영원히 캄캄한 무덤 속에 갇히고 묻힌 채 살아서 실제로 죽기 전에 이미 죽은 것 같이 느껴지지 않겠느냐. 그러나 사람은 해를 가려서 세상의 음산한 모습을 가지게 하는 저 달 너머에는 항상 하느님이라는 태양이 있다는 것을 안다. 이 세상에서 하느님과 일치한다는 생각도 이와 같다. 사람들이 상처를 입히고 너희 것을 훔쳐가고 중상을 하느냐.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상처를 낫게 해주시고 너희 것을 되돌려 주시고 너희 무죄를 증명하신다. 그리고 한없이 그렇게 하신다. 사람들이 하느님께서 너를 버리셨다고 말하느냐. 그러나 신뢰하는 영혼은 이렇게 생각한다. 아니, 이렇게 생각해야 한다. 하느님은 공평하시고 인자하시다. 하느님께서는 일의 원인들을 보시고 또 친절하시다. 그리고 아무리 친절한 사람이라도 그럴 수 없을 만큼 친절하시다. 무한히 친절하시다. 따라서 만일 내가 눈물 젖은 얼굴을 그분의 가슴에 갖다 대고 아버지, 제게는 아버지밖에 없습니다. 당신의 아들이 몹시 슬퍼하고 기가 죽어 있습니다. 저에게 평화를 주십시오 하고 말씀드리면 나를 물리치지 않으실 것이다 하고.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인 나는 이제 사람들이 흔들어 놓고 사탄이 차지해버린 사람들을 모아서 구해낸다. 이것이 내 사명이다. 참으로 내 사명이다. 육체에 대한 기적은 하느님의 능력이고 정신의 구속은 구세주요 속죄자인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이다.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내 생각은 틀리지 않는다. 즉, 하느님의 눈과 그들 자신의 눈으로 보아 내게서 구원을 얻어낸 사람들은 나의 충실한 제자들이 될 것이고 군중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해서 그들을 더 힘있게 하느님께로 데려올 수 있을 충실한 제자들이 될 것이다. 여러분은 죄인이십니까? 저도 죄인입니다. 여러분은 슬퍼하십니까? 저도 슬퍼했습니다. 여러분은 절망적인 상태입니까? 저도 절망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메시아께서는 저의 정신적인 비참을 불쌍히 여기셔서 저를 당신의 사제로 만들고자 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분이 자비 바로 그 자체이시기 때문인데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믿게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자비를 경험한 사람보다 그것을 믿게 하기에 더 알맞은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고 이제는 내 친구들과 내가 태어날 때부터 나를 경배한 사람들, 즉 너희들과 목자들에게 이 사람들을 결합시킨다. 나는 이 사람들을 목자들과 내가 병을 고쳐준 사람들과 너희 12사람 같은 특별한 선택을 받지 않고도 내 길에 들어서서 죽을 때까지 그 길을 갈 사람들과 결합시킨다. 아리마테아 근처에는 이사악이 있다. 우리 친구 요셉이 이것을 내게 청하였다. 나는 이사악을 데리고 가서 시몬이 우리에게 오게 되면 그와 합치도록 하겠다. 만일 네가 내게 평화와 온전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믿으면 너는 그들과 합쳐질 수 있을 것이다. 그들이 너에게는 착한 형제들이 될 것이다.
오, 참으로 위안이 되시는 말씀입니다. 바로 선생님의 말씀대로입니다. 인간으로서 또 믿는 사람으로서의 제가 받은 큰 상처들은 시시각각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사흘 전부터 선생님과 같이 있는데 사흘 전만 해도 제게는 격렬한 아픔이었던 것이 이제는 멀어져가는 꿈같이 생각이 됩니다. 저는 분명 그 악몽을 꾸었었는데 선생님 곁에서 시간이 흐를수록 그 꿈이 이제는 흐릿하게 사라져갑니다. 지난 며칠 밤 동안 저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욥바에는 마음 좋은 제 친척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제 불행의 본의 아닌 원인이 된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여자를 알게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이것으로 선생님은 그 여자가 어떤 사람의 딸인지 저희가 알 수 있었는지 어떤지를 아시게 될 겁니다. 그 여자, 즉 제 아버지의 첫째 부인이었던 여자의 딸이었습니다. 그러나 제 아버지의 딸은 아니었습니다. 다른 성을 가지고 있었고 멀리서 왔었습니다. 그 여자는 상품 거래를 하다가 제 친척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 여자를 그렇게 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제 친척은 제 상점을 몹시 가지고 싶어 합니다. 저는 그에게 제 상점을 주려고요. 제 상점은 주인 없이 놓아두면 망하게 될 건데 제 친척은 제 불행의 원인이 되었다는 가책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 틀림없이 제 상점을 인수해 줄 것입니다. 그러면 저는 생활을 유지할 수도 있고 안심하고 선생님을 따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그 이사악을 제게 주시기만 부탁드립니다. 저는 제 생각만 가지고 혼자 있기가 겁이 납니다. 아직도 생각만 해도 너무 슬픕니다. 이사악을 너에게 주마. 그는 마음씨가 착하다. 그는 고통으로 완전하게 되었다. 30년 동안 자기 십자가를 졌으니 그는 고통을 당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안다. 우리는 그동안 길을 계속할 테니 너희는 나자렛으로 나를 찾아오너라.
요셉의 집에는 들리지 않습니까?
요셉은 아마 예루살렘에 있을 것이다. 최고회의는 바쁘게 움직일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이사악을 통해 일이 되어가는 사정을 알 수 있을 것이다. 만일 그가 집에 있으면 그에게 우리의 평화를 가져가기로 하자. 그가 집에 없으면 하룻밤만 머무르면서 쉬어가자. 나는 빨리 갈릴레아로 다시 가고 싶다. 거기에는 고통을 당하는 어머니가 계시다. 그분을 괴롭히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여라. 나는 그분을 안심시켜드리고 싶다.